모든 거를 각면화 시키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보자고. 소묘는 실질적으로 이 각면화 시키는 작업이 먼저 돼야 되거든. 각면화. 예를 들어서 이런 물감이 있잖아. 각면화 시키라는 거야. 각면화. 이래 있으면 형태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뜬다. 보고 들어왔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간 다음에 이런 형태들을 뜨는 거는 사실 바로 뜰 수가 있어야 되는데, 봐봐. 이렇게 보면 이게 어디가 앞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봐봐. 이래 놓고 얘가 실질적으로 의미하는 이 투시의 방향성이 있다고. 이 방향에 이 방향 이래 친단 말이야. 조금 더 길게 칠까? 됐네. 이래 놔도 이걸 잘 알 수가 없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중심이 이렇게 와서 넘어가서 중심이 넘어와서 중심이 넘어와서 이렇게 중심이 내려가서 이루어진다. 이 중심을 딴다 그랬지. 이렇게 해서 각면화 시켜야지 어떻게 된다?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고 어디가 중심이고 어디가 중심이지 않는지가 보인단 말이야. 그럼 이 투시라는 게 눈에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런 라인으로 따겠지. 이 중심을 얘기하는 거야. 이 중심, 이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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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그리고 이제 이 다크 사이드 들어가고 다크 사이드 들어가고 다크 사이드 들어가고 다크 사이드 들어가고 다크 사이드 쭉 밀어가지고 옆 중심 들어가고. 이해되겠죠, 이거? 그것처럼 이걸 각면화 시켜야 된단 말이야. 각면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물에 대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보자고. 이거를 각면화 한번 시켜보자고. 각면화. 사자를 한번 그려보자고. 사자, 사자, 사자 대가리, 사자 대가리, 사자 대가리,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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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다 주고. 사자 보이는 대로 떠도 되고 입체적으로 떠도 된다라는 거야. 입체적으로.
뭔가를 만들면서 사자가 이 옆모습일 수도 있고 측면일 수도 있고 그거는 마음대로 가는 대로 잡으면 되지. 가는 대로. 각면화 시켜야 된단 말이야. 각면화. 뒤에서 발 나오고 갈비뼈 나오고 갈비뼈 돌아가고 뒷다리 나오고 나오고. 다리를 어떻게 잡을까? 이래 잡을까? 이래 잡을까? 야, 이래 티 나오면 좀 보기 싫을래? 이렇게 잡을까? 이렇게. 이제 괜찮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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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는 촉 늘어뜨릴까? 이렇게 돌릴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걸 각면화 시켜보자고. 빛을 일로 할까? 일로 할까? 자, 형태도 각면으로 잡아줘. 각면으로. 아, 눈이 진짜 안 좋다. 눈이 이렇게 안 좋아지나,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안 좋아지네. 이야, 진짜 세월에는 장사 없다. 다들 이제 세월에는 장사 없다. 실감하네, 실감해. 뭐야 이게. 세월에는 장사 없다. 이런 것도 그냥 상상해서 그려도 돼. 웬만하면 상상해서 그리는 게 좋아. 상상해서. 꼭 뭐 사자도 꼭 뭐 어떻게 생기란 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 물론 있지. 기본적인 사자의 기본 베이스는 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저기 뭐야, 저 사는 지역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같은 사자인데도 사자가 아프리카 북부에 사는지 남부에 사는지 밀림 주변에 사는지 아니면 초원 주변에 사는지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다른 어떤 털이나 그런 부분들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지. 나머지는 그냥 상상으로 가자고. 모르는 사람들은 형태를 보고 떠라. 나도 낸들 이걸 뭐 알고 뜨겠나. 그냥 뜨는 거지. 틀릴 수 있다. 그지? 뭐 보고 뜨면 좀 더 사자처럼 뜨겠지. 그냥 가자. 이게 사자처럼 됐냐 안 됐냐 뭔 상관이고 그게. 지금 그게 수업 목표가 아니니까. 자, 여기 뜨면 빛을 일로 줄까 일로 줄까? 각면화 시켜야 되겠지. 각면. 이거를 모든 각면화 시켜야 되겠지. 각면으로 본단 말이야. 각면, 각이 진 면으로 본다. 이게 각면이다. 각이 진 면으로 본다. 이거를 있는 그대로 뜨는 게 아니라 각면화 시킨다는 거야. 각면화. 이 각면화 시킬 수 있어야 명암을 볼 수 있거든. 명암을. 명암을 볼 수가 있다. 각면화 시켜야지 명암을 볼 수가 있다. 이 각면의 기본은 물론 야가 가지고 있는 골격과 근육을 골격, 뼈의 격식, 뼈가 어떤 구조로 어떻게 돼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그 다음에 그걸 감싸고 있는 근육, 그럼 골격과 근육은 같은 이야기지. 자, 그러면 이거를 각면화 시켜야 된단 말이야. 각면화. 이 작업을 정말 많이 해야 돼. 많이. 빛을 일로 줄까? 일로 줄까? 일로 줄까? 일로 줄까? 일로 줄까? 일로 줘보자.
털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각면화가 되어 있는 거야. 각면화. 우리가 아그리파 같은 거 그릴 때 아그리파 각면부터 그렸지. 네? 예수상이나 맞지? 그런 거 진짜 많이 그리게끔 만들었다. 그게 진짜로 중요한 거지. 근데 그게 이론적인 접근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 근데 그거를 예전에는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사람들이 잘 없었어. 지금은 뭐 수없이 많은 유튜버들이 그림 가리키는 사람들이, 특히 내가 보니까 저 애니메이션 쪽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을 그리는 부분이니까 섬세하게 많이 가리키더라고. 아, 맞나? 섬세하게 가리키나 그 사람들? 머리는 구, 목은 기둥. 각면화 시켜야 된다. 각면화. 각면이 이게 딱 정해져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이건 내가 그냥 만드는 거야. 요렇게 만드는 연습을 하라는 거지. 모든 것들을 각면화 시켜라. 입체화 시킨다는 얘기지. 입체화. 대가리는 구, 목은 몸은 다 뭐고? 기본 도형의 합이지. 하나를 보면 10가지를 안다. 이런 기본 도형의 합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으면 그림 그리는 게 비교적 수월하다는 거지. 수월하다. 명암 6가지 요소로서 구분되는 거니까.
각면화 시켜라. 면을 따는 것은, 면을 따가지고 따는 게 일단은 수업이니까 이렇게 스스로 면을 꼭 정해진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면 자르는 연습을 해봐 이거야. 이게 되면 사람 얼굴도 면을 잘라칠 수 있어지겠지. 369 그리라는 얘기지. 369. 머리는 구, 목은 원기둥, 딴 것도 다 원기둥에서 오는 거고, 다 양감의 이야기다. 이때는 고유명도를 약간은 나중에 해주고, 지금은 이게 흰색 저 석고라고 보면 되겠지. 흰색, 그냥 올 흰색이다. 올 흰색에서 보여지는 느낌에서 오는 덩어리감, 양감을 쳐낸다는 얘기인 거야. 이렇게. 자, 이 덩어리가 나오지? 덩어리. 빛이 요소 왔다고 지금 보고 있는 거지.
모든 것을 각면화시켜라. 이 작업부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우리가 그림을 우리가 구상에서 이루어지는 이 형태와 공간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중요하다. 매우. 빛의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이 빛이, 이 시각적인 빛이 뭘 만드냐면 경험을 만들어요. 시각적인 경험은 시각적인 부분에서 많이 남게 되는 거지. 청각, 후각, 촉각 등등에서 느끼는 우리가 여러 가지 느낌이 있겠지만 인간은 시각에서 느끼는 이 감각이 가장 오래 남게 만들어. 그래서 우리는 꿈도 시각으로 꾸지. 시각으로. 상상도 시각으로 구체화시키고 시각적인 부분이 우리가 <clears throat> 시각적인 부분이 경험을 축적시키는 역할을 한다.
우리 인간이 어떤 윤회가 있냐, 다시 태어나냐, 태어나지 않냐, 이런 부분은 알 수가 없지. 그것이 DNA에 시각적인 정보들이 남아가지고 무의식에서 발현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성격을 띠고 다른 감정을 가지고 다른 행동을 하게 돼 있지. 사람마다 경험이 틀리기 때문에 그게 남아있는 정도가 틀리고 남아있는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맞는지는 알 수가 없어. 알 수 없는 이야기는 하면 안 되지. 근데 이거는 영원히 할 수 없는 이야기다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죽은 뒤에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 죽었는데. 핵심은 뭐냐? 현실에 충실한 게 제일 최고인 거야. 현실에. 현실에 충실하는 게 좋은 거야. 지금 이 순간. 그 이상은 없는 거라고 보면 돼. 없는 거. 실제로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실제로. 왜? 미래도 없고 과거도 없지. 실제로. 오로지 현재밖에 없지, 인간한테는. 계속 현재만 계속되는 거지, 현재만. 끝없이 현재만 계속되는 거야. 자, 다크 사이드 만들고, 자, 이렇게 꺾임을 만들어서 빛이 이쪽으로 지고 있구나, 이걸 보여주는 거다니까, 빛이.
자, 이런 A4 용지 버리는 이면지에도 그림을 연습하는 것은 아무 문제 없다. 아무 연필이나 아무거나 가지고 그림은 입시든 입시가 아니든 어떤 놈이 잘 그린다? 많이 그린 놈이 잘 그린다. 공부하고 똑같지? 태어난 머리 가지고 공부하는 것보다 뭐 많이 하는 놈이 잘한다. 그다음에 타고난 머리가 좋아가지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 우리는 평범한 머리에서 엄청난 걸 끌어낼 때 그게 진짜다. 그것이 진짜다. 그게 진짜지. 뭐 진짜고 가짜고도 사실은 없지만. 자, 이런 덩어리를 지금 만들었다. 이 연습을 해야 된다. 실제 사진을 보고 연습하는 것은 이렇게 각면화 시켜가지고 이 각면을 구체화시키는 연습을 하는 게 좋다. 각면으로 만들어라. 모든 것을 각면으로 만들어라. 이 연습을 계속 해야 돼. 계속. 양감에 대한 인식이지. 양감에 대한 인식. 자, 됐나? 모든 걸 이렇게 각면화시키고 양감을 만들어. 양감. 그러면 다크 사이드 있고, 중간 톤 있고, 반사광 있고, 그림자 있고, 하이라이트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겠지. 됐나? 매우 중요한 거다. 이거를 앞으로 계속 그려가지고 연습을 해보자. 모든 것들을. 그래서 사람 얼굴도 이렇게 계속 쪼개보는 거지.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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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 어떻게 되나? 각이 환이 된다고. 돌아가는 환. 됐지?